아, 그리고 목욕탕 그거 있어요. 가마솥으로 만들면 됩니다.
진짜요? 게이드?
가마솥에다가 물 넣으면은 목욕탕을 만들 수 있어요. 1인용으로. <laughs>
아, 1인용.
뭐야, 여기 뭐 구멍, 뭐 지붕이 없어?
네, 2층 집이라서. 아직은 없습니다.
저는 아직 집을 작살내고 있습니다.
난 일단 울타리를 좀 와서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아니.
여기도 반토막을 내야 될 것 같아.
나무를 캐러 가야 되겠는데.
이거는 높이로 승부를 해야 돼, 이건. 그런 각이야.
응. 좋았어.
높이로 승부를 내겠어.
나무 캐러 어디로 가야 돼?
큰일 났어요.
응?
왠지 도끼가 터질 것 같아요.
만들면 되죠.
아, 터졌다!
좋았어.
도끼 좀 만들고 올까?
아늑하다. 뭐야, 이거. 누가 여기다가 참나무를.
접니다.
<laughs> 목둔술사였구만. 이거 뒷문도 만들어놔야겠다.
저희 집은 아주 작아졌습니다.
뒷문? 됐다.
그래서 나는 높이로 승부할 거야.
지금 저녁인가요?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저녁 아니야.
아침이죠?
예.
응, 아침.
나무를 캐야겠어.
와, 씨!
뭐야, 뭐야.
안돼!
안 돼, 템들! 어디죠?
<laughs>
어디죠? 여긴가요? 저긴가요?
어디야? 어딘지 기억도 안 나.
<laughs>
<laughs>
큰일 났다.
왜요?
나무가 있는 우리 집 쪽, 여기 있다. 찾았어. 다 먹었다.
뭐야?
아!
뭐야. 튕겼어.
강팅?
강팅 됐네?
내가 튕겼어.
서버로 한번 껐다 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Fuck it. 벌써 12시네.
이제 살살 적당히 짓고, 이제 마무리하고.
이거 딱 내일이면 바로 다 끝날 것 같다.
내일이면 끝나고 이제.
오늘은 그거 뭐지? <laughs> 이름 정하고 뭐 하느라 너무 허비해가지고.
그 다음에 내가 늦게 왔고. <laughs>
아니, 늦게 온 건 아니에요. 그냥 일찍 왔어도 아마 저희
오케이. 그러면 돼.
꽉 찼어. 뭐가 이리 많지?
됐다. 들어왔다.
마주보님.
응?
뭔가 되게 부드러워졌어, 아닌가? 아니구나. 똑같구나.
짝대기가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빨리, 빨리 주세요, 빨리, 빨리.
네?
빨리 주셔야 돼, 주셔야 돼.
<laughs> 빨리 주세요!
왠지 이 서버에 약간 렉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럴 리가.
아, 렉은 없구나.
렉은 없어요.
제가 다 먹었습니다.
응? 됐어. 지금 딴 것보다 짝대기가 좀 있어야 돼.
근데 누나,
저 도끼 좀 쓸게요.
응, 가져가.
지금 제가 나무 캐가고 있어요.
드릴까요?
어, 어, 거기 그 뭐냐.
왜 저한테 다 버리세요?
목재 있으면 목재 좀 줘요.
무슨 목재요?
뭐 아무거나.
여기요?
참나무면 제가 일단 나무 캐가고 있어요.
여기요? 여기요? 됐습니다.
에이, 뭐야.
일단 저 이것만 딱 정리하고 오늘은 여기서 꺼야겠다, 난.
가자. 응.
괜히 집을 크게 지었어?
<laughs> 그러니까요. 너무 크게 지으셨어요. 혼자서 살 건데.
이제 저기다 나중에
1층은 입구로 하고 2층은 부엌으로 하고 3층은 창고로 하고.
NPC 만들어가지고, 좀 물건들 좀 팔게 해야지.
마을 회관에서 물건 팔게 하죠.
응.
괜찮다. 마을 회관에 NPC 놔두는 거 괜찮다.
강제 노역. <laughs>
그니까, 좀 더 좋잖아.
<laughs> 강제노.
아, 맞다, 기규님.
네.
그 있잖아요. 그 파도 같은 거.
네.
제 거에는 안 보여요. 찾아주세요. <laughs>
<laughs> 예.
안 보여요. 눈이 안 보여요.
빨리 나무를 캐야 돼요. 잠깐만. 많이 어두워지는 것 같아, 기분이.
기분이었다. <laughs>
왠지 그 초록 색깔 애들이 나올 것 같아.
초록초록.
말만 해도 끔찍하다.
백마 여기까지 또 걸어왔네. 저쪽에 있었는데. 아, 들어갈 수가 있다.
일단 빨리 정리를 하고 2층 집을 지어놔야겠어.
뒷문으로 들어가야지.
아, 그러고 보니 바닥도 만들어야 되네.
촥. 전 바닥은 이미 했죠.
안 돼. 어두워지는데 지금 도끼가 작살났어.
저 참나무 필요하신 분?
나.
일단 모든 목재는 마주님한테 줘야 됩니다.
일단 임시 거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제 집 좀 만들겠습니다.
여기 곡괭이 버려졌으니까 필요하면 가져가요.
네.
모르고 하나 먹어버렸어.
가져가면 돼.
네, 자작나무다. 좋았어.
여기 참나무 묘목, 참나무 목재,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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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자작나무 목재.
헤이?
아, 네, 얘 부족해졌어.
깃털이다! 칼이다!
음,
난 워리어가 되겠어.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하더라? 두 개씩 놔두는 거. 스페이스바였나? 아닌데.
자, 이제 이렇게 불을 많이 피워놨으니까 안 나오겠죠?
뭐야? 나 갑자기 엔더맨이 내 뒤에서 두두두두두 나온 것 같아. 기분 탓인가?
징,
어!
징.
어! 너무 무서워.
<laughs>
무서워!
무서워!
일단 좀비 누나는 필요 없으니까 다 버리고 저 집 좀 짓고.
안 돼!
왜요?
네.
아, 좋았어. 횃불을 많이 만들었다.
야, 이거 버리셨는데요, 마주군님.
저거, 템 칸이 없어서요.
좋아, 난 빨리 집에 가겠어.
자,
집에 가서 계단을 설치해야 될 것 같아, 이건. 잠시만요. 스켈레톤 아저씨, 그러시면 안 돼요.
응?
감사합니다.
그렇지. 울타리 지으러 가자. 뭐야, 스켈레톤이네?
지금 저녁이라 그런가 봐요.
네, 저녁입니다.
덤벼라, 이 새끼야. 와, creeper, 씨!
으흐.
덤벼라!
간다.
덤벼라!
우후, 어디 도망가?
쌈싸만 거라.
덤벼라!
어?
덤벼라! 이겼다. 내가 그를 이겼어.
와우.
그렇군요.
와우, 거미다. 에이?
여기 한번 올라와 보실래요? 제 무서운 광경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어요.
왜요? 응?
응? 왜?
좀비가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네 마리에다가 creeper 두 마리에다가.
쟤네들 지금, 이거 지금, 울타리 때문에 못 들어오고 있나 보네.
<laughs> 이거 완전 진격건데?
울타리 때문에 못 들어오는구만.
<laughs>
이거 완전 진격건데요, 진짜? 월마리아 싸웠는데 지금? 밖에 10m 좀비가 있어!
울타리 부러지면 좆된다, 이제.
<laughs>
좋았어. 집을 지을 수 있다, 이제. 아, 내 목재가 저기 남아있잖아. 아! 집 앞에도 횃불을 설치해야 될 것 같아, 이건.
난 발코니도 만들겠어.
저를 만들고 있지요.
아야야야야.
팔코니. 스켈레톤 조심하세요.
누구요?
그냥요, 아무나.
네. 대답.
호잇, 호잇. 됐다.
아, 그래. 이렇게 하자. 올리고, 놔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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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두고,
정글나무가 별로 없어.
와, 뭐야.
놔두고, 놔두고.
우리, 거기, <laughs>
네? 마을회관?
우리 마을회관 앞에 마녀 있어. 바로 코앞에.
마녀 위험한데?
마녀 쉽게 괴롭히면 안 되는데.
그리고 거미 두 마리 있어.
어.
뭐야,
마녀 아침 돼도 안 없어지지 않아요?
마녀 왜 저게 죽치고 있지?
마녀가 나빴네, 이번엔.
우리한테 무슨 원한이 있길래 저래?
너 우리에게 무슨 원한을 줬니?
안 되겠어. 게임 모드를 해가지고 마녀를 빨리 없애야겠어.
그래. 여기 입구는 막자. 아, 이렇게 놔둘까?
진짜 마녀 있어. 극혐.
어우, 씨발, creeper야!
어머.
어이, 뭐야, creeper 저 목욕하러 갔다.
네. 일단 저 마녀를 퇴치하기 위해서는 <laughs>
잠깐, creeper가 두 마리인데?
어?
어딨어요?
우리 뭐냐. 우리 담벼락 쪽에. <laughs>
뭐야 저기 물에 한 마리 있는데?
왜 저래? 저기 왜 저래?
아니, 이 맵 수상하다. 뭔가 수상해 이 맵.
졸라 무서워.
<laughs> 이 맵 너무 무서워. 하나도 안전하지가 않아.
<laughs> 안전함 따위는 없다.
<laughs>
우리 뭔가 잘못 걸어.
야대 야대.
마와래, 마와래.
아!
괜찮으세요? 뭔 일 난 거 아니에요?
응, 떨어졌어. 그냥 떨어졌어.
아, 다행이네요. 난 또 뭔 일 난 줄 알았네. 저 마녀!
마녀가 문제야.
일단
마녀는 집 내두고 왜 여기로 왔대요?
녹화 끝나는 순간 저 마녀는 끝난다.
말하지 마. 예.
내래 풀셋으로 조사 죽었어.
<laughs> 이 영상 완결나는 날 마녀는 없어졌다고 한다.
<laughs> 내래 다 조사 죽었어. 이거 나중에 저희 마구간 같은 거 해가지고 저희 개인 집에다 마구간 지어가지고
오메. 응.
말 키울까요?
해놓으면 되겠다. 그러니까 개인 그거 해가지고 데려오면 되죠, 그냥. 저희 말 있잖아요, 그거.
마주구님 제 집 어때요?
잠깐만요. 정신이 없어, 지금.
이제 이렇게 넓히는 거야.
아, 정글나무 너무 없어.
3층부터가 이제 제대로 된 집이다. 저는 3층부터 제대로 된 집입니다.
<laughs> 벙커 같아요.
벙커.
예, 벙커입니다.
한번 놀러 가봐야지. 놀러 가야지.
놀러 오세요.
놀러 가야지. 근데 놀러 가다 이제 스켈레톤에 맞아 죽고.
<laughs>
아, 저 좀비 있다. Hello there. 야, 혹시 미터 좀비?
Hello there.
가만요, 가만요, 야, come on.
아, 그리고 올라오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Come on, come on. Come on. 죽음.
음?
<laughs> 이거 무슨, 이거 그거 같은데? 뭔가, <laughs>
음?
자, 일단 울타리는 다 지었어, 이제.
이야.
막루인가요, 이거?
네?
막루인데, 이거? <laughs>
망루 같은 집. 대단한 집.
막루집이군요.
보자, 울타리가 빠진 건 없지, 이제.
여기서 요렇게 하면 되겠다. 좋았어.
여기서 이제 높은 곳을 보면 되겠다. 뭐야, 스켈레톤 저기 있어. 하하하하, 됐어.
이제 이렇게 넓혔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쌓는 거지. 좋았어. 아! 천장은 뚫어 놓자.
컨트롤, 컨트롤.
응? 뭐야? 징징이가 뭘 들고 오는데?
어?
뭐야?
그거 마녀 아니에요?
징징인데?
징징이 마녀인데?
마녀예요, 저거.
마녀가 어디 있어요?
아니, 내가 보는 위치에서는 징징이가 모래를 들고 있던데?
이거 엔더맨이에요.
아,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 아니에요?
맨더맨, 맨더맨.
마녀 어디 갔을까요?
완전 어디 갔지? 도망갔나?
아, 잠시만, 나 이거 잘못 지은 것 같다.
<laughs> 부시면 되죠 뭐.
안 돼.
모래, 모래, 모래. 난 모래가 필요해 지금. 내 정글나무를 캐기 위한 모래.
아, 그래, 이렇게 하자. 이걸 캐야 돼. 도끼가 있었구나. 아이템 어디 가니? 마주님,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성벽이, 성벽.
안 돼요. 이제 여기서, 뭐냐. 그것처럼 쌓을 거예요. 기와집처럼.
되지?
예, 예.
어?
예, 계단으로 만들면은 기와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
<laughs> 지붕이야?
나무 기와집. 예.
마녀 어디 갔지 진짜?
도망갔나 본데?
알고 보니 막 집 안에 있고.
어? 내 집에?
우리 말들 잘 있니?
잠시만. 나 이제 목재가 없다. 큰일 났다.
여기 있어, 여기.
나 피가 없어.
입에서 나무 목재가 나오고 있어.
우와.
뿅.
뭐지? <laughs>
우와.
우와.
나도 마즈군님 같은 현상이 됐다.
뿅.
음.
일단 여기 흙이 7개 있구나. 흙으로 일단 위로 가고, 가서 일단
저 이러다 고기 또 없어질 것 같은데?
이렇게 뭐가 없어져요?
고기요, 고기.
고기?
고기. 고기를 구하러 가야겠어. 고기를 구하러 떠나는 나의 여행.
우리의 여행.
롤롤롤롤롤롤.
이제 여기서
안돼.
여길 보는 상태에서 점프샷.
됐다.
여길 보는 상태에서 점프샷. 여기다 쏘면 따. 아, 잠시만요. 왜 이래요? 여기를 봐야 되니? 됐다. 이렇게 기와집을 만드는 거지요.
양이다. 더?
어,
잠시만, 좀 안쪽에 할 걸 그랬나? 됐다. 이제 계단이 많이 필요하네. 큰일났네. <laughs>
음.
이런 초원에 왜 소 한 마리가 없는 것이야? 왜 말밖에 없는 것이냐고! <laughs> 여기 몽골인 게 틀림없어.
뭔가 이 맵 이상해.
말밖에 없어. 아니, 온통 말뿐이야. 내
말의 저주를 받았다.
정신 상태가 이상해져 가고 있어. 말, 말, 무슨 말, 쟁반같이 둥근 말.
오이.
얼룩말? 백마?
잡았다.
정신이 지금 혼미해지고 있어.
안 돼요. 전신 혼미해지면 안 돼요. 뭐야, 기규님 집이랑 내 집이랑 차이가 너무 심한데?
양이다. 양털 깎으러 가자.
<laughs>
왜요? 아, 진짜 너무 작아서요?
저건 진짜 성벽이야. <laughs> 저건 진짜 마루야, 마루.
<laughs> 헛? 좋았어.
됐다.
양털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자작나무 계단으로 일단 저기 위에를 멋지게 말끔하게 만들어야겠구만.
으쌰.
이거 왠지 정글편인데 <laughs> 기규님 집 같은데?
<laughs> 착각입니다.
약간 돌렸을 뿐.
착각입니다.
착각인가요?
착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닭을 다 죽여야겠어.
안 돼, 닭을 죽이면 안 돼요. 씨앗으로 그거 데려올 수 있어요, 지금.
안 돼요. 싫어요. 저 다 죽일 거예요.
안 돼요! 죽고 섬치기는 어떻게 하실 건데요?
난 다 죽일 거야.
안 돼!
다 죽일 거야. 빠둠
둠빠둠빠.
아니, 여긴 정글이잖아.
정글의 법칙.
내 집 재료가 많구만, 여기.
아, 끝났다. 큰일 났사옵니다.
응?
이제 제 목재가 없습니다.
무슨 일인가요? 빨리 구해오시게나.
이런 이런. 나무를 키워야 되는데 키우는 방법밖에 없겠구만. 키잡!
응?
<laughs> 저는 원정 가서 캐오고 있죠. 지금 3칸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요.
나 왠지 여기서 죽으면 울 것 같다. <laughs>
나 여기서 왠지 굶어 죽을 것 같아. 일단 뛰면 안.
그 굶어 죽는 시스템이 이제 사라졌어요.
아, 진짜요?
예.
게이드?
엄청난 이득? 근데 이제 저희 그거 뭐지?
응.
그거 나무 막 심지 마시고요. 그 뭐지? 밀 키우듯이 난 뭐라 해야 되지? 무돔? 모돔?
뭐돔?
모돔?
모동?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농사하라고?
네. 그냥 농사 짓는 것처럼 그렇게 뭉쳐나갖고 짓는 게 깔끔할 것 같은데.
음,
척척척척, 지야, 치야, 이야.
이거 빨리 어느 순간에 끝내죠? 왠지 나 이제 강제 종료 당할 것만 같은 이 기분.
됐어.
이제 잘 마무리해야지.
가야죠.
아, 나도 부금 넣을 걸 그랬나?
<laughs> 편집할 때 넣으면 되죠.
다음에 이 브금 좀 보내줘요.
냉.
저희도 부금이 없으니까 너무 심심해요. <laughs> 아, 그러고 보니 그 유튜브에서 가져온 거는 괜찮죠?
아, 당연하죠, 그거는.
나 좋은 거 하나 있는데.
뭐요? 그 치킨이요?
네?
치킨?
무슨 치킨?
I am a chicken.
아니요? 일단 이거 끝나고 찾아야겠다.
하치야, 핫.
약 한,
클라스.
가위 함부로 써가지고 지금 빨비됨.
안 돼! 혹시 나무에다 썼나요?
당연하죠.
왜 그러셨어요?
저는 나무 사랑하니깐요.
나무를 왜 좋아하세요?
잔디도 많이 깎음.
이런.
자, 오늘은 이제 살살 마무리할까요?
네.
그럴까요? 잠시만요.
응.
저 집에만 들어가고요.
들어와, 들어와.
<laughs> 어차피 저희 그거 어디 부분에서 해야 되지 않나? 한 곳에 모여서 엔딩해야 될 텐데.
응, 너 기균이 집이 딱인데.
아야! 네.
이야!
왔어.
지금
그가 왔어.
배고파서 달리지도 못해요, 지금. 아.
기규님이 저 발코니까지 만들었구나.
호이?
저기요, 문 닫으면 어떡해요?
뭐가요? 여보세요?
아, 안 들어갔는데.
<laughs> 제가 양털 11개를 가지고 왔지요.
그러군요.
아니, <laughs> 이 나무 뭐지?
닭고기 줄까요? 닭고기 줄까, 닭고기?
여기서 합시다.
닭고기다.
근데 이거 무슨 나무예요?
감사합니다.
이거?
그거 정글나무요.
참나무 아니야?
정글나무. 이거 또 무한으로 먹는다. <laughs>
이 닭고기만 그래.
쨍글. 쨍글나무네, 쨍글나무.
지금, 자, 이거 먹어요, 그러면.
이야.
자, 김치 먹어, 김치.
김치.
됐다, 됐다, 됐다.
고기에다 김치를 곁들여 드세요.
김치 먹어, 김치.
닭고기에다 김치?
옙스.
아.
바로,
효소가 막 풍겨온다.
아.
효소가 막 풍흥풍흥하다.
우리.
잠깐만. 나 취한 것 같아.
보자.
아닙니다. 효소가 몸에서 반응을 일으키는 겁니다.
자, 딱, 우리 여기서 딱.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전 여기. 뿅. 뭐야, 저쪽을 봐요?
에이, 에이. 반대로.
여길 보는 겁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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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내일은 이제 마을 회관도 제대로 짓고, 마저 또 지어봅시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다들 고생하셨고, 전부 다 내일 보시고, 우리 홍월님 기규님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조만간 유튜브 만들면 구독 같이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즈군과 아이둘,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컷.
끝.